안녕하세요. 나쁜 엉덩이입니다. 장시간 컴퓨터 작업을 하거나 게임을 즐기는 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게이밍 컴퓨터 의자. 요즘은 자세 교정까지 도움을 주는 기능성 게이밍 의자가 많이 출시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비제이 유튜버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편안함과 내구성을 모두 갖춘 가성비 게이밍 의자 추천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십만 원 미만 제품부터 다들 아실만한 브랜드 제품까지 다양하게 가져왔으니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추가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제가 뽑은 일 위는 가성비 있는 가격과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는 에이픽스 게이밍 의자 제품입니다. 그렇다면 일 위 제품과 함께 다른 네 개의 추천 제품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할까요? 탑 파이브 십육 피스 사무용 게이밍 의자. 십만 원 미만의 게이밍 의자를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십육 피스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너무 튀지 않는 무난한 제품 디자인에 높은 밀도의 고탄성 스펀지로 복원력이 뛰어나고 착석감이 좋죠. 생활방수 및 표면의 질감이 좋고 내구성이 뛰어난 높은 퀄리티의 가죽을 사용하였으며 팔걸이 고정장치에 베어링이 들어가 흔들림 없이 안정적인 게 특징입니다. 탈부착이 가능한 헤드 쿠션과 허리 쿠션을 기본으로 제공해주는 십육 피스 게이밍 의자 사이즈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사 점 오 점을 보여주고 있으며 상당히 메리트 있는 가성비를 보여주기에 학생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립니다. 탑 포 킹덤 게이밍 의자. 보기만 해도 엄청난 푹신함으로 포근해 보이는 게이밍 의자입니다. 믿을 수 있는 국내산 제품이며 일 점 영 톤 두께의 인조가죽을 사용하여 내구성이 좋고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팔걸이가 장점이에요. 허리를 탄탄히 받쳐주는 고밀도 요추 스펀지와 꺼짐이 거의 없고 편안한 고급 우레탄 발포 스펀지를 사용한 킹덤 게이밍 의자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사 점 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 쓰리 제닉스 아레나 풋 레스트 체어. 필요할 때 꺼낼 수 있는 접이식 발받침이 포함되어 있는 제닉스 게이밍 의자입니다. 백팔십 도까지 시트 조절이 가능하기에 독서, 휴식, 영화 감상 등 다양한 상황에서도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하며 인체공학적 버킷시트 디자인으로 편안함까지 제공해주죠. 빈틈없이 꼼꼼한 박음질과 부드러운 촉감의 피유 가죽은 기본, 최대 하중 백오십 킬로그램을 보여주는 제닉스 아레나 풋 레스트 체어 사이즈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사 점 오 점을 보여주고 있으며 자세한 상세 스펙 및 할인 정보는 영상 설명이나 영상 댓글에 있는 구매 할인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탑 투 린백 게이밍 의자 블랙 에디션. 최적의 탄력과 안정감을 자랑하는 포켓 스프링 방석이 장점인 게이밍 의자입니다. 각각의 스프링이 개별로 이뤄진 독립 스프링 형태로 인체 곡선을 따라 빈틈없이 지지해주죠. 의자를 통으로 감싸고 있는 고급 피유 가죽 소재는 오염에 강하고 착석감이 매우 뛰어나며 내구성이 강하답니다. 틸팅 강도 조절과 멀티 락킹, 그리고 좌판 높이 조절까지 간편한 린백 게이밍 의자 블랙 에디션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는 천오백 개가 넘어가며 후기 평점은 사 점 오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 원 에이픽스 컴퓨터 게이밍 의자. 백팔십 도 등판 각도 조절은 기본. 고급 피브이씨 가죽으로 부드러운 촉감을 자랑하며 조용하고 튼튼한 나일론 풋과 강철 오바를 사용한 게이밍 의자입니다. 안전 및 성능 테스트를 통과한 클래스 사 등급 인증을 받은 가스 스프링 중심봉과 고강도 강철 프레임으로 안정감을 더했고 쿠션감 있는 고급 우레판 팔걸이는 구 센티미터 조절폭을 보여줘요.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하중을 견뎌낼 수 있을 정도로 튼튼한 에이픽스 컴퓨터 게이밍 의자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사 점 오 점을 보여주고 있으며 가성비 있는 가격과 준수한 성능, 그리고 빠른 배송일을 보여주기에 추천 제품 일 위로 꼽았습니다. 오늘은 가성비 좋은 게이밍 의자 추천 탑 파이브를 알아봤는데요. 괜찮게 보신 제품이 있으신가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세요. 괜찮게 보신 제품 구매하셔서 편안한 컴퓨터 작업하시길 바랍니다. 저렴하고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설명을 보시면 다양한 컴퓨터 의자 관련 제품이 소개되어 있으니 쇼핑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끝으로 해당 리뷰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며 행복한 한 주 되세요. 스마트한 쇼핑을 도와드리는 나쁜 엉덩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